Double hold figure와 어, drawaway figure 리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행 휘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앞부분에서 참고하시도록 하고요. 자, 선행 휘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부터 double hold 위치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double hold는 오른손의 비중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왼손의 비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 둘, 자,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예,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른손은 약간 보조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가면서 손을, 오른손을 여성의 왼손을 잡아주시고요. 둘, 된 상황에서 어, 셋, 넷. 예, 옆구리 쪽으로. 그렇다고 잡아당기라는 뜻이 아니라 서로 가까워지게 되면 이 위치가 되는데 손을 아무렇게나 놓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셔야만 여성이 오른쪽으로 돌아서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섯, 여섯. 자, 분명히 제가 다섯, 여섯 할 때 수평으로 건넜죠. 그 다음에 일곱, 여덟 할 때도 옆구리 쪽으로 힘으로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갖다 대주세요. 일곱, 여덟. 자, drawaway 위치로 들어가는데 어, 내나 마찬가지로 수평으로 건너셔야 됩니다. 하나, 둘, 예. 그 다음에 drawaway도 다섯, 여섯에 수평을 해주시는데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딱 멈춰 주셔야 돼요. 셋, 넷. 이 손도 약간 밀어주시면 좋습니다. 양손을 갖다가, 양손을 갖다가 다섯, 여섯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 손은 떨어져야 되는 거고요. 자, 넷 대 있는 상태에서 다섯, 여섯 들어갑니다. 다섯, 여섯. 네, 이 손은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일곱, 여덟 하는데 일곱에서 여섯에 딱 걸리게 되면 따단 하고 탁 걸리게 되면 텐션이 탁 걸리게끔 돼 있어요. 이 손이 약간 라운드로 그리면서 다섯, 여섯 하면 딱 걸려요. 그러면 지금 느리니까 그러지 빠른 음악 속에서는 살짝 걸리게 되면 일곱 하고 얘네큼만 일곱 하고 살짝 방향 제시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일곱, 여덟. 자, side one down tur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repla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자, double hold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왼손은 이렇게 잡았던 이렇게 잡았던 상관이 없는데 behind를 하게 되면 약간 안 서서 손바닥에 닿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되게 되면 어, 셋, 넷 하면서 오른손을 여성의 이쪽 팔을 잡으러 들어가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연스럽게 옆구리 쪽으로. 그래야만 이 손을 이쪽으로 해주셔야지 여성이 돌아서기가 쉬워요. 자, 수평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다시 한 번 더. 일곱, 여덟. 자, 드로웨이 위치로 들어가는데 하나, 둘에 하나, 둘 수평을 건너주시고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주시면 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 둘 됐으면 셋, 넷, 다섯, 여섯. 이해가시나요? 양손을 같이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손은 놔주는 거지만 약간 밀어낸다는 의미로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섯에 라운드 다섯, 여섯 하면서 탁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일곱에 살짝. 왜냐면 여기 tensing이 걸리게끔 돼 있어요. 어, 일곱, 여덟. 그 다음에 side one down turn 하나, 둘, 어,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어드밴스드는 제가 별도로 설명드린다 그랬어요. Advanced throwaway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어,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기본적인 동작에서 어, 사인법만 약간 바꾸게 되면 throwaway로 바꾸는 거니까 어, 어드밴스드로 바뀌는 거니까요. 여러분 이 과정을 굉장히 잘 해놓으시게 되면 다음 어드밴스드 들어가실 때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대로 손동작도 저랑 같이 이렇게 항상 꼭 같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 몸에 배어 있어야만 여성한테 리드가 그대로 전가가 됩니다. 자, 이 방식대로 저랑 연습하실 때 솔로 댄스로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